옛날 페니키아의 공주 유로파는 바닷가에서 꽃을 따고 있었습니다. 그때 눈부시게 아름다운 하얀 황소 한 마리가 다가왔죠. 그 황소는 너무도 온순하고 사람처럼 다정한 눈빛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황소는 사실 신들의 왕 제우스가 변신한 모습이었습니다. 유로파의 아름다움에 마음을 빼앗긴 제우스는 그녀를 해치지 않기 위해 이렇게 변신한 것이었죠. 유로파는 황소의 등을 쓰다듬으며 장난스럽게 올라탔습니다. 그러자 제우스는 바다로 뛰어들어 푸른 파도를 가르며 멀리 크레타 섬으로 향했죠. 섬에 도착하자 제우스는 본 모습을 드러내며 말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나는 신들의 왕 제우스다. 너를 여왕으로 삼고 이곳을 너의 새로운 고향으로 만들겠다. 그날 이후 유로파는 크레타의 여왕이 되었고 그녀의 이름은 훗날 유럽 대륙의 이름이 되었습니다. 한 여인의 사랑에서 한 대륙의 이름이 시작된 것이죠.